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익률 상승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 헬퍼입니다. 금일 진행은 간단한 마감 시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코스피 수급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조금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이제 헤지펀드 관련해서 마진콜 이슈랑 <clears throat> 그 신장 위구르 쪽 내용 한번 조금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코스피 수급 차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뭐 채권금리도 지금 오늘 조금 변동이 커서 그 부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코스피랑 S&P에 대해서 장기 파동과 단기 파동을 조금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랑 일목균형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코스피 안에 있는 변동성 V코스피랑 달러원, WTI, 국고채 10년, 미국채 10년 금리 좀 추이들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삼성전자는 조금 기대 수익률로도 보여드리고, 삼성전자 차트랑 이제 증시의 영향도가 큰 애플이랑 이제 테슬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코스피랑 이제 S&P valuation 차트 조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또 신용잔고 추이들도 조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코스피 누적 수급 차트 보여드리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감 시황부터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오늘 코스피는 한 1% 정도 나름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요. 코스닥은 한 0.4% 정도 상승이 있었습니다. 이 검은 색깔 선이 코스피고요. 이 빨간 색깔 선이 프로그램 매수인데, 순매수인데, 오늘은 이제 거의 외국인의 프로그램 순매수가 증시를 조금 이끌었었고요. 수급 쪽 보시면은 일단 오늘은 <clears throat> 오랜만에 이제 외국인이 조금 매수를 하였네요. 네, 외국인이 한 3,400억 정도 매수, 기관이 한 2,500억 정도 매수를 하였고요. 개인이 한 6천억 정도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이 선물도 이제 한 5,800억 정도 매수를 하였고요. 선물은 이제 개인이 한 1,000억 정도 매수, 기관이 한 700억 정도 순매도가 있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한 500억 정도 매수, 기관이 한 180억 정도 매수, 개인이 한 430억 정도 매도가 있었습니다. 일단 차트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clears throat> 최근에 좀 있었던 이슈들 좀 설명드리면, 사실 이게 금요일에 있었던 이슈인데 제가 그냥 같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한국계 이제 펀드 매니저 이제 빌황 씨가 이제 운영하는 헤지펀드 아케고스가 이제 26일이죠. 지난주 금요일 날에 한 300억 달러 규모 이제 block deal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 block deal이 이제 났던 이유는 이제 아케고스가 보유했던 종목이 이제 주가가 이제 많이 하락을 해서 손실이 발생해가지고 이제 마진콜이 발생하면서 이제 청산이 됐다고 하고요. 이제 레버리지가 한 5배 정도 됐었다고 합니다.
일단 뭐 예전에 그 러시아 모라토리엄 선언했을 때 이제 롱텀 캐피탈 매니지먼트가 <clears throat> 조금 유명한 회사가 있었었는데요. 이제 조금 약간 수학자들로 이루어진, 그때는 제가 기억하기로 레버리지가 한 24배 정도 썼던 거로 기억을 합니다. 상당히 근데 규모도 되게 컸었던 회사였고요. 이 지금 아케고스에 비해서는, 물론 뭐 아케고스도 뭐 우리 개인들의 입장에서는 큰 금액이지만 뭐 실제로 금액이 엄청 큰 거는 아니긴 하고요. 근데 이제 그때는 조금 증시에 조금 타격이 있었었는데, 일단 지금 뭐 이 정도 규모로는 뭐 은행주들은 사실 조금 영향을 받지만 뭐 증시 자체가 급락은 하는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단 이런 이슈들 자체가 사실 이렇게 지금 증시에 레버리지 자금들이 많다는 거거든요. 결국 제가 신용잔고 설명드릴 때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 신용잔고들이 뭐 올라갈 때는 이제 기폭제가 되겠지만 결국 내려갈 때는 또 내려가는데 더 기폭제가 되거든요. 이제 왜냐면 마진콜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꺾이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점점 악재는 조금 쌓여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신장 위구르 이슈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계속 조금 오래된 이슈긴 하지만 점점 일단 좀 심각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하고요. 뭐 미국이나 이제 캐나다나 EU가 조금 제재를 선언했었고요. EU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의 천안문 사태 이제 1989년 이후에 이제 지금 첫 제재를 실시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냥 규제 내용이 이제 자국 기업들의 서플라이 이제 공급 체인에 인권 탄압 경우가 이제 확인된 지역이나 아니면 이제 기업이 제품, 그런 이제 기업에 대해서 이제 제품이 좀 사용이 됐는지 조금 점검하고 대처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일단 지금 미국은 뭐 신장 자치구에서 생산되는 목화랑 일단 토마토 이런 가공품들을 다 수입 금지 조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제 강력한 법안이 사실 작년 하원에는 통과가 됐었었는데 이제 위구르 강제 노동 방지법입니다. 신장에서 이제 생산하는 모든 공산품은 다 강제 노동에 사용됐다고 전제하는 법안이고요. 만약에 이 법안이 통과가 되게 되면 이제 생산 과정에서 이제 강제 노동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잊지 않았다는 사실을 증명하지 못하면은 이제 미국 기업들은 신장산 제품을 사용할 수가 없다는 이제 그런 법안입니다. 일단 이 법안이 올해부터 다시 조금 재추진 중이라고 하고요. 이제 신장이 근데 생각보다 조금 MS가 높은 게 주요 수출품이 이제 목화랑 뭐 토마토, 태양광 주요 재료는 이제 폴리실리콘인데요. 목화는 이제 글로벌 공급량의 한 20%나 된다고 하고요.
폴리실리콘은 거의 한 50%까지도 육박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coughs> 아이고, 네, 죄송하고요. 네, 일단 조금 영향 자체가 조금 클 것 같긴 하고요. 일단 뭐 중국에서 목화 수입을 금지한 이제 H&M이랑 뭐 나이키, 버버리 등이 이제 중국에서 계속 조금 불매운동을 지금 당하고 있는데, 이 회사들이 다 이제 갑자기 제가 그 단체 이름이 이제 기억이 났네요. 이제 Better Cotton Initiative라고 해서 뭐 더 나은 뭐 약간 면화를 만들자 뭐 이런 약간 ESG 그런 사회 단체거든요. 이제 그 단체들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회사들인데 H&M이나 나이키나 버버리가 사실 이게 조금 중요한 게 요즘에 되게 기업들에서 ESG가 되게 중요하게 되고 있거든요. 뭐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뭐 신규 투자의 50%를 ESG를 하겠다라고도 지금 발표가 된 상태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중국 시장을 선택할 것인가 ESG를 선택할 것인가입니다. 결국에 이제 서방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중국을 선택할 것이냐에 아마 이제 결정을 하게 될 순간이 언젠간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일단 뭐 이 미중 무역 분쟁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레버리지적인 헤지펀드도 그렇고 지금 뭐 계속 조금 이따 이제 그냥 지금 바로 보여드리면 이 금리도 지금 오늘 예상 외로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 쪽은 지금 사상 최고치를 또 기록을 하고 있고 10년물 기준으로 <clears throat> 거의 7.6 정도를 기록하고 있고, 국내 금리도 오늘 10년물리 외국인이 이제 선물 매도가 많았어가지고 한 11bp 정도 매우 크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뭐 레버리지 이제 그것도 이제 악재고, 결국 이제 레버리지를 많이 쌓인다는 게 결국 하락할 때 기폭제가 된다는 것도 사실 악재가 계속 누적되고 있고, 신장 위구르 같은 그런 미중 무역 분쟁도 계속 조금 지금 이건 뭐 무역 분쟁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미중 분쟁도 계속해서 조금 격화되고 있고, 금리도 일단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상승장하고 이제 하락장하고 조금 다른 걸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상승장은 사실 이렇게 호재들이 이게 호재라고 하면은 호재다라고 하면은 호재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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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쌓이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계단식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주가가 호재가 쌓이면서 올라가는 구조고요. 근데 이제 악재가 터질 때는 악재가 이렇게 하나 생겨도 증시가 뭐 바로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냥 그래도 그냥 아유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올라가고요. 아니면 이제 그냥 횡보를 하거나 좀 올라가고요. 악재가 이렇게 쌓여도 그냥 올라가다가 결국에는 그냥 한순간에 하락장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지금 그냥 악재가 쌓이는 단계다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아직까지 이 악재들이 다 이렇게 되게 금리 빼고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고 있지는 못하지만 일단 조금 나중에 모이고 나서 한 방에 이제 터질 때 그때 조금 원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금리는 제가 간단히 방금 말씀드린 것 같고요. 상당히 일단 큰 폭으로 올랐고 조금 이따 이 차트로도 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코스피랑 또 S&P 차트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한국 같은 경우엔 1998년도 외환위기 저점부터가 이제 새로운 파동의 시작이고요. 닷컴 버블 때까지가 이제 1파, 그 다음에 이제 닷컴 버블 하락했을 때가 2파, 이제 금융위기 전까지가 3파, 금융위기 하락부터 이제 지루했던 이 조정 파동이 이제 4파고요. 17년부터 이제 18년 상승이 이제 5파입니다. 1, 2, 3, 4, 5로 이제 여기까지가 큰 1파고요. 여기가 이제 미중무역 분쟁, 이제 미중무역 분쟁, 그리고 코로나까지 터지면서 ABC로 이제 큰 2파까지도 나왔고, 지금이 이제 큰 3파에 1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저희가 채널을 이제 파동을 매기는 게 아니라 이 channeling을 토대로 약간 예측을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channeling을 해보면 현재 거의 이 채널을 다 찌는 못했지만 거의 근처까지 갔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것을 봤을 때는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이 3266이 고점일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요. 이 3-18을 조금 일봉으로 보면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이제 1파, 여기가 이제 2파, 여기가 이제 3파, 여기가 이제 4파, 여기가 이제 5파일 것 같고요. 이제 2파랑 4파 저점을 그어서 저희가 이제 3파 고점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channeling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채널을 넘는 것은 상관이 없는데 넘었다가 이렇게 하락을 할 때가 보통 문제가 되게 되고요. 하락하고 나서 조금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 60분 봉 정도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그냥 A, B, C로 A고요. 여기가 이제 A, B, C로 B고 아마 여기가 이제 C였던 것 같고, 지금 이제 그래서 큰 A가 완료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A, B, C에 이제 B가 지나가는 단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이제 C파가 크게 나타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B파 계산치는 아마도 3132 정도까지 올라갈 확률이 가장 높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갈 확률이 가장 높을 것 같기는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목균형표를 설명드리면 일단 오늘 주가가 상승하면서 전환선 기준선 다 상회를 하고 있고요. 9일 후행스팬도 이제 호전이 되었고 26일 후행스팬은 아직까지는 호전이 아니긴 합니다만 일단 추세선상으로는 이 26일 후행스팬만 이제 호전이 된다고 치면은 일단 거의 긍정적인 모습으로 일목균형표 추세선은 이제 가는 모양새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남은 거는 이 26일 후행스팬이 주가를 돌파해서 이제 호전이 되는 거랑 이 구름대까지 이제 돌파하는 것이고요. 개인적으로 아마도 단기적으로는 좀 돌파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이 돌파가 과연 이제 추세적인 상승이냐를 생각해 봤을 때는 일단 제가 100% 아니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B파까지 올라갔다가 ABC로 이제 B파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내려갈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는 보고 있고요. 일단 이 올라가는 모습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clears throat> 조금 확실하게 그냥 난 보수적으로 하겠다 하시면은 그냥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다가 그냥 이 전저점 부근이죠. 2929를 만약에 이제 하회하면 그때는 조금 매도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그냥 올라갔다가 다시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거나 기준선 전환선을 이제 깨면 그때 매도하겠다 이런 식의 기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떤 기준이든지 일단 본인만의 조금 객관적인 기준을 조금 세우고 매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S&P 설명을 드리면 S&P는 이제 2009년도 바닥부터가 이제 새로운 파동의 시작이고요. 여기까지가 1파, 여기가 2파, 여기가 이제 3파, 여기가 이제 4파, 여기가 이제 5파로 아마도 이제 1파가 진행 중이거나 이제 거의 완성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2파랑 4파 저점을 그어서 이것도 이제 3파 고점에다가 올려놓으면 저희가 channeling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는 이 주가가 이 채널을 넘어서고 있어가지고 크게 문제는 되고 있지 않지만 이제 다시 주가가 이 채널을 하회하면 조금 더 가파르게 하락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일봉으로 좀 보시면 여기까지가 이제 1파고요. 여기가 이제 2파, 여기가 이제 3파, 여기가 이제 4파, 여기가 이제 5파인데요. 이제 2파랑 4파 저점을 그어서 저희가 이제 3파 고점에다 올려놓으면 channeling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경우 너무 높게 나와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 마지막 5파에서 channeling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이제 1파, 여기가 이제 2파, 여기가 이제 3파, 여기가 이제 4파, 여기 이제 5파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2파랑 4파 저점을 그어서 저희가 3파 고점에다가 올려놓으면 channeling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 뭐 지금은 일단 이 채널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뭐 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전고점을 일단 넘었기 때문에 언제든 뭐 하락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지금 뭐 아무래도 마지막 파동이 조금 잘 세지진 않는 모양새고요. 일단 먼저 일봉으로 일목균형표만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뭐 주가가 전환선, 기준선 다 위에 있고, 뭐 26일 후행스팬도 호전이 되었고, 뭐 9일 후행스팬도 뭐 거의 호전인 단계에 가깝기 때문에 뭐 지금은 이제 또 다시 뭐 괜찮은 추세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뭐 개인적으로 그냥 파동을 봤을 때는 약간 이제는 슬슬 위태로워 보이는 것은 사실이고요. 일단 뭐 여기가 5파의 고점이었을지 아니면 이제 1파, 뭐 2파, 3파, 4파, 5파가 조금 더 남을진 모르겠지만 일단 뭐 거의 고점에 다다른 상황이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나스닥을 봤을 때는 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고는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나스닥이 여기까지가 이제 A파고, 여기가 이제 A, 이제 B파의 A, B, C가 조금 나타나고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C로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 상승 파동을 위해서 아마 S&P도 조금 더 전고점을 다시 한번 깨지 않을까라고는 개인적으로 뭐 생각은 하고 있고요. 일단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일목균형표 기준선 계속 하락하고 있고, 뭐 전환선도 역전, 전환선 뭐 역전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되게 뭐 구름대도 하회하고 있고, 뭐 기준선도 하락하고 있고, 후행스팬들도 다 역전이 돼 있어서 일단 조금 부정적인 모양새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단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clears throat> 일단 뭐 조금 개인적으로 뭐 저는 조금 여전히 일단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뭐 단기 반등은 바라보고 있지만, 네. 그 다음에 이제 V코스피 설명드리면 뭐 일단 오늘 나름 큰 폭으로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한 1.76% 하락하면서 20 정도를 기록하고 있고요. 뭐 과거 수치를 했을 때는 뭐 20 정도면 원래 보통 한 10에서 13이 정상이어서 일단 뭐 여전히 일단 높은 수준은 유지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일단 달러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히려 조금 상승을 하였고요. 일단 뭐 추세는 계속해서 조금 긍정적인 추세지 않나, 이제 조금 상방 추세지 않나, 일단 차트상으로는 약간 그렇게 보이고요. 뭐 WTI 같은 경우에도 일단 뭐 이제는 전환선을 상회했고 26일 후행스팬도 뭐 역전이 되었다가 호전이 되어서 일단 뭐 전환선하고 기준선이 역전된 것은 뭐 조금 부담 요인이지만 일단 50일 이동 평균선하고 이 선행스팬 상단을 지지하고 올라간 것을 봤을 때는 뭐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도 뭐 충분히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보이고요.
국고채 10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더 조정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반등을 했고요. 일단 여전히 2%를 또다시 상회하면서 약간 높은 수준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채 금리는 이제 오늘 다시 신고가를 갱신했고요. 1.78까지도 오르면서 사실 상당히 높은 수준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거에 비해서는 지금 나스닥이나 S&P 선물이 그렇게 크게 하락하고 있지는 않고요. 이제 악재에도 어느 정도 시장이 그냥 적응해 가고 있는 단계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clears throat> 악재 때는 그냥 이렇게 시장이 그냥 무덤덤하게 보통 처음엔 반응하다가 나중에 이제 무덤덤해지다가 결국 하락을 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윌리엄 오닐의 이제 공매도 기법이란 책에도 사실 이게 나와 있는데, 보통 이제 증시가 고점을 치고 나서 보통 이제 고점을 쳤던 게 1월이죠. 보통 이제 진짜 완벽하게 공매도를 하기에 적합한 타이밍은 보통 6개월 뒤입니다. 완벽하게 이제 보통 이제 시장이 이렇게 강세장이었었잖아요. 지금 그냥 주봉으로 보시면은 코스피만 보더라도 2000년 3월부터 이제 코로나 저점부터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었는데, 이 올라갔던 사실 그런 희열과 흥분이라고 할까요? 이제 희열과 흥분, 그냥 내려갈 때 사면 무조건 올라간다는 그런 이제 투자자분들에게 이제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건 기관 투자자도 사실 마찬가지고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하락장이 그냥 이렇게 정점을 치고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사실 없습니다. 이렇게 없고요. 보통 이제 증시가 진짜 본격적으로 하락하는 것은 보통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지루한 횡보를 보이거나 단기적인 하락 이후에 재차 반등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지금 그 단계를 조금 가고 있지 않을까라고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삼성전자 차트 보여드리면, 이 삼성전자는 이제 기대 수익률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 파란 색깔 선이 이제 삼성전자 주가고요. 이 연두 색깔 선이 이 삼성전자 안에 있는 이제 기대 수익률입니다. 일단 삼성전자 기대 수익률은 보통 이제 8%를 하회했다가 다시 상회할 때 그때 조금 주가가 이제 하락하는 패턴을 보였었고요. 이번에도 이제 어김없이 한 7.9 정도 이제 하회를 했다가 조금 올라갈 때 이제 증시가 이제 조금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중장기적으로는 조금 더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긴 하고요.
삼성전자 일단 차트 보시면은 일단 뭐 오늘 전환선을 <clears throat> 뭐 넘지는 못했지만 일단 뭐 전환선 조금 근처에 다가오긴 했고요. 뭐 개인적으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clears throat> 그 상승 이후에 조금 더 큰 폭의 하락이 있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삼성전자는 일단 차트는 매우 부정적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뭐 애플도 사실 차트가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그냥 A, B, C, 그 다음에 저기 A, 이제 A, B, C로 A가 되고 그 다음에 A, B, C로 조금 B까지는 완성되고 그 다음에 이제 1, 2, 3, 4 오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뭐 개인적으로 뭐 보고 있는 것은 똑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A, B, C로 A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A, B, C가 조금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조금 C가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뭐 개인적으로 조금 테크주들은 뭐 저는 대부분 조금 지금 부정적으로 보고 있기는 합니다. 왜냐면 조금 사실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수급으로 보나 뭐 국내 쪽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거 코스피 수급을 보시더라도 뭐 정말 거의 한 20년 동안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하시던 것을 지금 뭐 1년 만에 다 오히려 더 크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뭐 역으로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다 매도를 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뭐 저는 수급 자체는 조금 지금 긍정적이지 않고 오히려 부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시면은 뭐 이 valuation 차트를 보더라도 보시면은 이 빨간색이 코스피고요. 이제 파란색이 S&P인데 이제 이 계산식이 이제 주식 코스피 안에 있는 이제 기대 수익률을 이제 국고채 10년 금리로 이제 차감한 수치입니다. 주식 수익률이랑 채권 수익률을 차감했다고 해서 이제 일드갭이라고 불리고요. 이제 높을 때가 주식이 저평가, 이제 낮을 때가 주식이 고평가인데요. 이 빨간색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약간 이제 valuation 부담은 있어 보이고, 이 파란 색깔 S&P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최근에 전저점 부근까지 다 왔었기 때문에 일단 뭐 여전히 일단 valuation 부담이 S&P는 조금 더 커 보이는 상황입니다. 뭐 따라서 수급도 그렇고 뭐 valuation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저는 조금 증시는 뭐 단기 지금 반등은 생각하고 있지만 뭐 그 다음에 조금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수치는 이제 국고채 10년 금리로 차감한 게 아니라 이제 나눈 수치입니다. 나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금리에 민감한 모형이고요. 이제 지금 이 수치 같은 경우에도 뭐 아직까지 저번에 이제 전저점 부근까지는 아니지만 뭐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하락 전까지는 지금 하락한 상태고요.
따라서 일단 증시에는 충분히 조금 부담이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는 이제 신용잔고 조금 차트 보시면은 일단 신용잔고 이제 코스피랑 코스닥 합친 수치 같은 경우에는 또 조금 상승을 하면서 한 22조 한 2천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더 증가를 사실 못하는 게 증권사 자기 자본 한도 때문에 사실 더 늘리지 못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계속 사상 최고치 수준에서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신용잔고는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유지하고 있고, 이 신용잔고를 코스피 시총으로 나눈 수치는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하락을 할 때가 보시면은 항상 증시가 고점이었던 부분이 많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계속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코스닥은 비슷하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저번 주가 아니죠. 이제 이번 주 월요일 날 이제 유동성 분석에도 올려드렸지만, 이 미국 미 재무부가 이제 재정정책을 사용하고 있는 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초과지급 준비금은 계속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 부분도 사실 어떻게 보면 돈이 많이 풀리고 있지만 실제로 통화는 풀려도 유동성으로 실제로 자금이 흘러가고 있지 않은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개인적으로 이번 그냥 하락이 그냥 제가 그냥 개인적인 예상을 할 건데, 그냥 유동성 장세에서 이제 실적 장세로 이제 넘어갈 때 약간 이제 여기서 애매한 이제 그레이 존이 있거든요. 제가 유동성 분석 영상 할 때 이제 가끔 설명을 드리지만 지금 이 단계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통화정책이나 재정정책을 해서 통화량 자체는 증가하는데 실제로 돈이 다 이 통장 잔고에만 쌓여 있어가지고 유동성은 오히려 그렇게까지 변동이 없는 상태여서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것보다 아마 실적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일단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물론 당연히 실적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대치만큼은 조금 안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는 않을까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돈이 풀린 양에 비해서는 조금 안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에 이 초과지급 준비금이 이렇게 하락을 할 때 그때가 이제 진정한 이제 인플레이션도 발생하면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증시가 엄청나게 급등을 하거나 아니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오히려 침체에 빠지거나 두 가지 이제 가능성이 다 가능한 상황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오늘도 <laughs> 제가 방송을 하는 게 좀 힘든데 지금 <laughs> 요즘에 계속 숨이 차가지고 힘든데 이제 조금 들으시는 분들도 약간 좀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